이 노하우가 다 있으세요. 잉? 아, 그래서 여기에 딱 이렇게 걸어놓고. 자, 이제 바로. 으아하, 이렇게 놓고. 아하, 안 튀게. 이 도망가, 도망 못 가게. 도망가니까, 이, 어우, 막 흔들거려요. 야, 힘이 얼마나 좋으면 흔들거려요. 야, 조금 이게, 야, 이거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아유, 그 다음에 이제 반은 이렇게 옆에서. 아, 아직도 흔들거려요. 야, 이거 흔들거리는 거 봐요. 야, 참. 네. 예. 아, 이 자식들이 아주 그냥 힘이 넘쳐납니다. 이거, 이거 오늘 먹으면 큰일 났는데, 이거 먹고. 야. 저는 이게 양념보다는 소금 그냥 찍어서 이렇게 먹는.
소금이 제일 맛있어요.
그 소금 담백하고 깔끔하고, 예.
담백하고 깔끔하고 예. 예. 그리고 이 국산 꼼장어는 소금 찍어 먹으면 달짝 달큰한 맛이 나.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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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이나 미국산이나 하고 다른 거는, 예, 국내산은
달짝지근해요. 예. 단맛이 덜 나. 예. 달아요. 일단 달고, 예, 예, 달달해요.
소금 찍어서 달다, 이거죠.
이게 꼼장어 자체가 뒷맛이 달달한 맛이 나요.
달달하다. 예. 그 다음에 그 구- 색깔로 구별할 수 있는 거는 국내산은 노랗고 베트남산은 하얗고 미국산은 검었고.
예, 거의 노랗고, 예, 허옇고, 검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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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거. 야, 역시 그리고 이게 냉장은 맛이 없죠, 냉동은.
냉동은 아무래도, 냉동은 거의가 미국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산, 산, 산을 먹어요, 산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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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미국산.
아, 냉동은 거의 미국산이다. 그렇죠. 멀리서 오니까 다 냉동에서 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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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 운, 예, 운동을 하셔야지 장어 먹는다고 힘쓰는 게 아니거든.
운동을 해야 돼요. 그죠? 꼭 이것만 먹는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운동을 해야죠. 그렇죠.
예.
운동도 같이 곁들여서.
운동을, 운동을 많이 하시면서 잘 드셔야 돼요.
예.
모든 음식을.
그렇죠. 음식도 잘 먹고, 운동도 많이 하고, 그래야 이 차돌이는 운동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예, 예, 운동 많이 하.
네, 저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차돌이가 인플란트 해가지고, 어? 장어무, 어, 아까 이거, 아까 봤어, 장어무. 야. 아, 저녁 어떻게, 일요일도 나와서 일하고, 어떻게? 어? 싱싱하다, 그래. 이빨은 싱싱해졌냐?
그만해 이제.
그래, 그만해.
이제 먹어야지.
자, 먹자. 야. 야. 이게, 이게, 이게 뭐고, 이게?
이거 찍어요, 이거?
아하, 사장님, 어, 사장님 말씀하세요. 예? 사장님, 여기, 시- 원래 사장님, 17년 되셨다며.
네.
이거는 뭐예요?
네. 백김치 담은 거 이제 오늘 장사해야죠.
백김치. 아, 백김치.
나가야죠.
그럼 이건 며칠 전에 담아놔요?
그거요?
예.
4일 넘었어요, 이제.
4일 넘어.
그 마늘하고 담그는 거죠.
이거는, 아, 마늘. 제가 또 마늘을 또 좋아하는데.
이거 보세요.
아, 이렇게.
이게 다 담궈서 쓰는 거예요.
아하, 야, 많이 들어가네, 여러 가지가.
그럼요. 여기도 들어가죠.
여기도 있고.
그럼요. 네.
그래서 4일 정도 된 걸 가지고 손님한테 내놓으신다.
그럼요.
야, 그냥 오늘은 지금 제가 일찍 왔기 때문에 아 상추 상추는 밭에서 아하 딱 보면 알아요 저도 이 상추 상추를 제가 이거 많이 길러봤거든요.
저 상추도 뜯은 거 씻은 거 떼고세요. 밭에서 뜯은 겁니다. 아니요.
야 좋습니다 아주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야 이- 제가 처음으로 이 식당 안까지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야 우리 사장님께서 허락해 주셔가지고.